안녕, 오늘은 배꼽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배꼽 비행기가 많이 접긴 접었지만 이번엔 좀 다른 배꼽 비행기입니다. 자, 반으로 접어주세요. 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모로 이렇게 세모꼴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자로 여기 0cm부터 한 1.5cm 이거를 그어준 다음 반대쪽까지 이렇게 쭉 그어줍니다. 선을 1.5cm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선에 맞게 1.5cm를 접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는데, 제가 배꼽을 작게 만들고 싶으면 지금처럼 해도 되는데, 배꼽을 크게 만들고 싶으면 이게 좀 많이 가서 이렇게 접어주면, 많이 가서 접어주면, 많이 반으로 접어서 접어주면 더 배꼽이 이렇게 커진답니다. 네, 그 다음엔 요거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를 아실 건데요. 이렇게 접고 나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접고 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고 또 다시 여기 세모 가운데 있는 틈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 안 되면 그냥 안 해도 돼요. 배꼽이 되고요. 그 다음 뒤집고 반으로 접어줍니다. 뭔가 배꼽이 좀 다르죠? 그 다음엔 이렇게 접은 다음 또 이렇게 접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끝입니다. 배꼽이 보이죠? 그럼 이제 한번 날려볼게요. 아까 접은 종이 비행기를 하나, 둘, 네, 여기에 붙었습니다. 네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보셨습니까? 이렇게 날아갑니다. 또 다른 배꼽 비행기를 접고 싶다면 아까 그 배꼽 접은 거에 다 이렇게 접어도 돼요. 아까 접은 것처럼 이 배꼽에 이렇게 피면 제가 아까 접은 것처럼 이렇게만 접어도 되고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배꼽을 해도 됩니다. 저는 이 배꼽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까 접은 것처럼 이 배꼽인데요. 네, 접은 거 기억하시고 다음에는 다른 배꼽으로 접어보세요. 네, 이렇게 날아갑니다. 잘 날아갑니다. 더 잘 던지면 카메라에 신경이 쓰여서 잘 안 던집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